반갑습니다. 나무관세음보살. 자, 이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제 그 무문관, 이제 무문관이라는 그 이 선호록의 아주 진수인 무문관을 이제 이 잠시 설명을 했습니다. 자, 오늘 이제 두 번째 시간인 이제 그 백장야호라는, 백장야호라는 이제 이 하두법을 이제 오늘 이제 그 잠시 설명을 할까 합니다. 이 백장야호라는 것은, 백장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제 그당 저 중국에 이 백장해의 스님이라는 아주 큰 스님이 계셨어. 이제 <clears throat> 이 스님이 항시 이제 제자들을 상대로 이제 그 법문을 설하시는데, 그 법문이 끝나고 나면 뒤에서 그 스님들이 이제 앉은 뒤에 서서 한 노인네가 계속 듣고 있는 거야. 법문을 이제 할 때마다. 그러더니 하루는 이제 그 이 노인 법문이 다 끝나가지고 스님들 다 돌아가셨는데 이제 각자의 자리로 이제 돌아가셨는데, 아, 이 노인네가 이제 그 자리에 머물면서 안 가고 있, 있더라 이 말이에요. 백장 스님이 그대는 누군데 아직 돌아가지 않고 있는가 이제 물어봤더니 이제 그 노인이 하는 얘기가, 제가 스님께 한 가지 여쭤볼 것이 있, 있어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그랬더니 무엇이냐 그랬더니 깨달은 아라한도 그 뭐야 인가법에 인가에 떨어집니까 안 떨어집니까 이제 이렇게 이제 물어봤어. <clears throat> 그랬더니 이 백장 스님이 하신 얘기가 매이지 않는다 했어. 그러니까 불매인가라. 자, 우리는 여기서 아주 진짜 이, 이 백장 스님의 그 통기한 면을 볼 수가 있어. 무엇이냐? 우리는 보면 이분법적인 사고방식, 극단적인 사고방식을 항시 가지고 있어. 나는 절대로 못해. 나는 못해. 나는 뭐 이런 식으로 스스로가 어떤 것을 이렇게 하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야. 그러니까 내가 처음 접하는 거라고 해가지고 나는 못해. 아, 해볼게. 이런 거하고 나는 못해 하는 거하고 이분법적인 그 이 사고방식이 가장 극명하게 드러나는 이, 이 지금 오늘 하두법이야. 예. 그러니까 백장 스님은 매이지 않는다. 끄달려가지 않는다 했어. 근데 어 그랬더니 이제 이 노인네가 딱 자기 얘기 신상을 얘기하는 거야. 나는 저 뒷산의 여우다. 여우인데 옛날에 오백 년 전에 이 절의 주지였다가 어느 스님이 나한테 이제 이 깨달은 아라한도 도인도 그 인가법에 떨어집니까 안 떨어집니까를 물어봤는데 나는 안 떨어지, 불락 인가라 했어. 떨어지지 않는다고 하는 그 바람에 그 업, 업으로 인해서 내가 오백 생을 여우 몸, 여우 몸을 받았다.
어? 그 얘기를 한 거야. 그래 내가 이제 오늘 스님이 불매인가라는 그 이 한마디에 내 여우 몸을 벗습니다. 그랬더니 이제 내가 뒷산에 나를 찾아서 장례를 지내주십시오. 이제 딱 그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야. <clears throat> 그래가지고 이제 딱 그 이 뭐 백장 스님이 이제 스님들을 불렀어. 종을 쳐가지고 자 오늘 이제 한 스님의 어? 장례를 치르러 가자. 그랬더니 이제 꽃갱이와 삽을 들고 와라. 이제 그래가지고 전부 다 들고 산을 이제 올라갔는데 동굴 속에 여우가 죽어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여우를 잘 이제 장례를 치러줬단 말이야. 그랬더니 스님들이 어, 여우가 무슨 스님이야? 응? 그래 이제 한 이제 그 한, 백장 스님의 제자인 항벽 스님이 이제 질문을 던진 거야. 아니 여우가 어찌 사람이 사람이라고 장례를 치러주십니까? 어? 그랬더니 <clears throat> 이리 가까이 와. 이제 내가 알려줄게. 그래 이제 항벽 스님이 이제 가까이 오라고 불렀는데 얘기하려고 하는데 그 제자가 스승 머리 빰마디 후려갈겼어. 허 그랬더니 이제 그 백장 스님이 통쾌하게 웃으면서 어허 이놈이 어, 그래도 한 소식 했네. 이제 그, 그 얘기를 했단 말이야. 왜? 우리 이제 그 선에서는 이, 그게 묘미야. 자 이제 백장 물어보 질문을 던졌을 때 이 스승의 그 생각을 간파를 한 거야. 스승이 내가 아 얘 가까이 됐으면 분명히 한 대 후려쳤을 거야 나를. 응? 그러니까 스승 대신 내가 친 거야. 그러니까 이 선에서는 스승과 제자라는 이 어떤 그 관계가 없어. 깨달음의 그 입장에서는 어? 다 똑같은 본질의 입장에서 논하기 때문에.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어, 스승과 제자라는 것을 이제 이분법적으로 논하지만은 선의 입장에서는 깨달음의 자체에서는 스승이란 자, 스승과 제자라는 자, 그, 그것이 다 떠나가 버린, 떠나가 버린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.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항시 이분법적으로 어? 생각을 하고 대립을 하고 있어요. 모든 것을. 어? 된다 안 된다 이, 이 사고방식을 항시 가지고 있으면서 우리는 거기서 이제 이 분별망상을 다 일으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조주 스님의 이제 제일측인 이제 조주 스님의 구자에서 우리는 사량 분별심을 일으켜서 내가 스스로가 어? 스스로가 시험에 들어서 조주 스님한테 한 방 얻어맞았지. 또 이번에는 내가 <clears throat> 자유자재하지 못했기 때문에 불락인가라는 그 한마디로 오백 생의 인, 그 여우몸을 받았지만은 결론은 무엇이냐? 불매인가. 매이지 않는 곳에서 해탈을 하는 거야. 그 여우가. 그러니까 매이지 않는 거와 떨어진다 안 떨어진다 이 이분법적인 사고가 엄청나게 큰 차이를 느낀다 이 말이야. 우리는 거기서 그러니까 항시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, 그러니까 무엇을 하든 나는 못해, 아, 나는 안 해봤는데 내가 어떻게 이런 것보다도 한번 해볼까? 도전하는 그 도전 정신도 하나의 큰 어? 세상을 살아가는데 큰 힘이 된다 이 말이에요. 대부분 보통 우리는 미리 포기를 해버려. 어? 미리 포기를 하고 거기서 괴로움을 어? 막 이제 겪는단 말이야. 어? 나는 못해. 아, 나는 내가 어떻게 저런 거 하고. 그래서 해보지도 않고 어떻게 알아? 어? 겪어보고, 어? 또 내 능력이라는 것도 있지만은 <clears throat> 되도록이면 이 긍정적인 마인드로 이제 매이지 않고, 어? 어디에서 극단적인 그 사고방식을 갖지 않고 이제 우리가 행동을 하고 세상을 살면은 세상은 어떻게 보면 이제 밝게 보인다 이 말이에요. 예? 그러니까 이제, 이제 앞으로는 이제 나는 못해, 응? 내 분야가 아니야, 응? 나의 일이 아니야 이런 것보다도 음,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이제 그 마음의 문을 열어놓으면은 이 백장야호처럼 불매인가 어느 곳에도 매이지 않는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다. 이제 그것을 이 백장야호에서는 이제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여우는 불락인가다, 그러니까 떨어진다 안 떨어진다에 거기에 끄달려서 판단을 줬지만은 백장 스님은 그 어떤 이분법적인 사고를 다 <clears throat> 초월을 했기 때문에 어? 매이지 않는 거예요. 어? 그거 이제 그것만 오늘 이제 이 숙제는 가만히 우리는 내가 이제 세, 살면서 오늘 여지껏 살면서 나는 매이고 살았는가, 어? 매이지 않았는가를 한 번쯤 다시 한번 나를 돌이켜보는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. 자, 성불하십시오.